토익 학원의 간판들이 도시 곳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토익의 중요성이 더욱 촉구되고 있는 가운데 토익 응시생의 부담은 더욱 늘어나고 있습니다. YBM 한국토익위원회는 6월 16일에 시행되는 시험부터 토익 정기시험 응시료를 현행 48,000원에서 52,500원으로 인상한다고 밝혀 많은 청년들에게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48,000원도 비싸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52,000원으로 오른다는 거는 좀 안타깝다고 생각하는데, 한국 대학생들한테 있어서 토익은 제일 중요하고 거의 대부분이 거쳐가는 시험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인상을 하기보다는 유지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조금 화가 났습니다. ETS라는 미국 회사가 1980년부터 한국에서 토익 시험을 주관하였으니 거의 40년 동안 토익 시험을 통해 상당한 수익을 올렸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현재 한국의 경제 상황이 좋지 못한데 이런 힘든 시기에 물가 상승을 이유로 시험 응시료를 늘린다는 것은 시기적으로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토익 시험은 오늘날 많은 청년들에게 필수적인 자격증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응시료가 인상된 만큼 열심히 공부해서 한 번에 원하는 점수 받기를 응원하겠습니다.